어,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신령한 만나를 어, 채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신선한 신령한 그런 음식을 먹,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신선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받아 먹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 캄캄한 밤중이라도 앞을 분간할 수 없는 그 밤중에 한 줄기 빛이 임하면 그 빛 때문에, 그 빛을 통하여서 얼마나 음, 평안을 누리겠습니까? 위험한 모든 것들, 장애물들 다 어, 구별, 구분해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깜깜한 밤중에 빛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우리가 그 주님을 따르면 그 빛 가운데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어두운데 여전히 어두운 곳에 머무르려고 한다면, 그렇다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빛 되신 주님 그 앞으로 나와서 밝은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빛을 보았는데도 여전히 어두움을 찾아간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느냐고요. 자, 오늘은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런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어떠한가를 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맨 처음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죠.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그때 빛이 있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이 출발이 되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의 출발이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졌고, 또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유익한 그리고 능력 있는 그런 말씀이 되셨다라고, 창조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이 창세기의 말씀과 구약 성경의 말씀을 쭉 요약해 가지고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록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 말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의 관계도 말로부터 시작되어져요.
어떤 문제의 해결점도 말로부터 시작돼요. 반대로 안타깝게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도 말로부터 시작되어져요. 그러니까 이 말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깨닫고 또 깨달아진 말씀으로 능력 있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이 사도 바울이 그가 열심히 있었는데 얼마나 열심히 있느냐면 이 삐뚤어진 열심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려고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두 가지로, 두 가지 현상으로 나타나셨는데 하나는 빛으로 오셨고 또 하나는 말씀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때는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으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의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오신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셨단 말씀이에요. 그 부활하셔서 오신 예수님이 첫 번째 뭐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오셨대요. 그, 그 빛을 보고 시각, 눈을, 눈이 멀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빛과 말씀으로 바울에게 오셨어요. 자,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주님을 만나시나요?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주님을 만나시나요? 보편적으로 빛으로 만나, 만나게 되고 말씀으로 만나게 되니까 우리도 그 보편성에 따라서 빛 가운데 거하다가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갈릴리 바닷가에 거닐다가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 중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런 제자들을 만났을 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낚싯대 들고 갈릴리 바다에서 낚시하던 그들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는 말씀이 가슴에 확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됐고 그들이 변화되어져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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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배 타고 나가서 그물을 내리고 낚시질하고 그냥 평범한 삶을 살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거예요. 자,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일상을 살아갈 때 평범하게 자기의 일터에서 자기의 자리에서 살아갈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 나를 따르라 하는 그 음성을 들으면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져서 우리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 그 말씀을 잘 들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베레아 사람들 이야기가 나와요. 이 베레아 사람들이 참 고상하고 신사적이어서, 이거는 이전 성경에 번역할 때 그렇게 번역했어요. 새로 번역하면서 이 베레아 사람들은 성경을 보기를 즐겨하고 말씀 읽기를 즐겨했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된 피조물을 새롭게 하고 어그러진 우리의 마음, 상처 입은 우리의 마음, 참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부담스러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주고 새롭게 창조하는데 이 말씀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이런 말씀이시죠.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오늘 히브리 사 장 십이 절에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를 치유하기도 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기도 하고 또 우리를 판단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이 말씀이 임하는 그곳에 역사가 나타났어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역사가 나타났던 사건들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몇 군데 한번 찾아보면 마태복음 구 장에서 회당장 야이로가 있었어요. 회당장은 상당히 종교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이지요. 회당을 책임지는 사람이니까 회당장이거든요. 그 회당장에게 딸이 있었는데, 사랑하는 애지중지하는 딸이 있었는데 이 딸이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백방으로 노력을 해도 치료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근처에 오셨다는 말씀을 듣고 회당장이, 여러분 회당장은요 구약 전통에 똘똘 뭉쳐있는 사람이에요. 율법주의에 아주 어, 율법주의, 모세 율법, 모세 오경에 아주 똘똘 뭉쳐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셨을 때 예수님을 당시 유대인들은 이단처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평가하기에 영 우리하고 달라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는 그 예수님에게 변화가 나타나고 능력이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회당장은 더 이상 고민할 것이 없었어요. 왜요? 사랑하는 딸이 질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잖아요. 살리는 길이 거기 있다는데 전통이 뭐가 중요하고 율법이 뭐가 중요하고 체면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자기 지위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예수님께 찾아갔죠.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 예수님으로부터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잖아요. 그 딸이 회복되어지고 살아나는, 사람들은 죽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예수님께서 죽은 거 아니다, 잠자는 거다. 그러면서 일으켜 깨워 세우시잖아요. 누가복음 칠 장에도 보면 나인성에 있던 가난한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장사 지내려고 할 때 그때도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 선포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달리다굼 하시는 말씀도 그렇고 청년이여 일어나라 하실 때도 그렇고, 베다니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대요. 장사 지내서 무덤 속에 있대요. 그런데 그곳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와라, 여러분 일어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무덤 문이 닫혔기 때문에 나와라 이랬어요. 우리나라는 장례 치르면 매장하는 문화가 있지요. 산소 쓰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장례 치를 때 굴을 파고 굴 안에 시신을 안치하고 그리고 돌을 굴려서 문을 만들어 놔요.
그러니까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는 게 맞지요. 문을 열고 나오는 게 맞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셨을 때 그가 붕대를 칭칭 감고 나왔대잖아요. 여러분, 에스겔서를 보면 에스겔 골짜기에 있었던 그 수많은 뼈들이 있었는데 이 뼈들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에스겔의 선포를 통해서 뼈들이 맞춰지고 큰 군대를 이뤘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 이디오피아, 당시에는 이방 지역이었어요. 그곳에 여왕의 내시였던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 사람이 성경을 읽어도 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으시잖아요. 성경을 읽을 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때가 있지요. 그러면 아는 사람에게 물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내시가 그래요. 빌립에게 물어봐요. 이사야 말씀인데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 빌립이 그 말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요. 그랬더니 아하, 그렇구나. 메시아가 예수님이 오셨구나. 나도 그 예수님 믿겠다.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가 세례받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그냥 성경에 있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아프리카의 이디오피아가 지금 이 사건의 지역이잖아요. 아프리카의 이디오피아만 기독교 국가입니다. 이천 년이 지나도 그때 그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사건 때문에 그것이, 그곳이 복음화되어졌고 지금까지도 기독교 국가로 남아있는 거예요. 아프리카 그 지역 전부 무슬림 국가가 되어져 버렸잖아요. 그런데 이디오피아만 그렇게 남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큰 섭리이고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깨닫고 믿었던 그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지역을 복음화시켰을 때 생명이 살아 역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뿐만 아니라 교회 역사 가운데서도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한 것은 참 많습니다. 오늘날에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오늘날에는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게 되면 이게 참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으니까 옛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거스틴이라는 분을 여러분 잘 아십니다. 이 어거스틴이 어머니 모니카가 있었는데 이 모니카가 눈물을 흘리며 성경을 보다가 그 성경을 펴놓고 잠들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 어거스틴이 뭘 이렇게 보셨나 하고 보다가 그 말씀을 읽고 그가 회개하고 돌이킨 것이 로마서 십삼 장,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을 어머니가 펴놓고 읽다가 잠들었는데 아들이 그곳을 보고 변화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몰라요. 누가 어머니가 읽다가 펴놓고 난 성경을 보고 변화될 줄 알았어요. 기껏해야 성경책 펴놓은 거 덮을, 덮을 수는 있겠지만 그곳을 들여다보다가 그 사람이 변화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때 어떤 방법으로 변화시킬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마틴 루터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가 갈라디아서를 읽다가 하나님, 갈라디아서는요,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썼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고 기록한 성경이 갈라디아서예요. 그 갈라디아서를 읽다가 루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정말 죽어가던 중세 교회를 변화시키고 교회를 살려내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사람이 마틴 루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감리교회를 처음 시작했던 존 웨슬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존 웨슬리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신학도 하고 역사도 공부하고 철학도 공부하고 공부를 많이 했어요. 머리에 지식이 가득했어요. 그러면 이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당시에 식민지였던 미국으로 갔어요. 선교사로 간 거예요. 선교사로 가가지고 그곳에서 열심히 선교했는데 되는 일이 없네. 만나는 사람들하고 인간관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했어요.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정말 낙심됐어요. 여러분, 선교하러 갔다가 삼 년 만에 실패하고 돌아왔다고 치면 동네 사람들은 얼마나 웅성웅성거렸겠어요. 웨슬리 아버지도 목사님이었거든요. 할아버지도 목사님이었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속이 탔겠어요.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좀 비뚤어진 눈으로 봤겠냐고요. 그렇게 낙심된 그런 마음으로 길을 가다가 찬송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그곳으로 발길을 옮긴 거예요. 길 가다가 누구네 집에서 찬송가 부르고 누구네 집에서 속회예배 드리면 우리 속 아니어도 가서 같이 예배 드려봐요.
그런 정도 열심히 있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 예배 드리네. 피해가자. 야, 예배 드린다. 야, 이따가 다시 오자. 여러분, 예배 드릴 때는요, 예배가 방해되는 게 아니에요. 같이 들어가서 참여하는 것이 더 귀하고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존 웨슬리가 그 예배 드리는 그곳에 들어갔다가 그곳에서 그냥 어떤 청년이라고 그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 청년은 신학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모이면 돌아가면서 윤독하는 그런 책이 있었어요. 그게 로마서 서론, 로마서 주석서의 서론을 읽고 있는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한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말씀이 웨슬리의 가슴에 꽉 꽂혔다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내가 잘 살면, 행위가 의로우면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선행을 베풀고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그랬는데, 성경을 읽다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행위보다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가슴이 뜨거워지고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가서 복음을 선포했을 때 본래 웨슬리가요, 나는 오늘부터 감리교회를 할 겁니다, 우리는 Methodist Church입니다 하고 딱 이렇게 깃발을 세우고 시작한 게 아니에요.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그 모인 사람들을 조직화한 것이 감리교회라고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본래 구세군 다녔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예, 교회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됐, 됐을라나? 그런데 보세요. 감리교회를 시작하신 분은 윌리엄 부드입니다. 이름이 윌리엄 부드예요. 본래 이 사람, 이분이 감리교 목사였었어요. 근데 감리교 목사였었는데 그때 당시에 영국이 이랬어요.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어느 지역이 있으면 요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이 지역을 감당하는 목, 교회, 지역교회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윌리엄 부드가 어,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런데 어디에 사람들이 있나 봤더니 시내에 가니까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죠? 시장에 가면 사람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너 여기 네 구역 아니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데 내 구역 내 구역 따지는 것 자체가 문제 있다 생각을 했어요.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나중에 사람들이 모였어요.
존 웨슬리도 그렇고 윌리엄 부드도 그렇고 복음의 핵심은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했어요. 당시에 영국 사회가 산업화 이후에 타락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왜냐하면 돈이 흘러 넘쳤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 전에 당진에 처음에 오니까 당진에 사는 강아지는 입에 오만 원짜리 물고 다닌다고 그러더라고. 맞아요? 당진이 한때 그렇게 돈이 넘쳐나던 때가 있었어요. 한보 때문에 폭삭하기 전에. 그죠? <laughs> 여러분들도 다 경험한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돈이 많으면 사람들이 돈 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요. 돈을 제대로 써본 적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영국의 산업사회에 여자 있는 집, 술집 이런 데로 막 다니는 거예요. 사람들이 피폐해지고 타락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신앙이 있어서 회개하라 하는 이 선포에 대해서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나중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이게 보여야지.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사과 궤짝을 놓고 그 발판 삼아 올라가고, 그게 단상이에요. 거기 올라가서 형식을 탈피하고 그렇게 하고 복음을 전한. 그때도 사람들이 막 모이니까 이것을 조직화하다가 보니까 우리는 세상을 구원하는 군대가 되자 그래가지고 구세군이 된 거예요. 존 웨슬리도 그렇고 윌리엄 부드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말씀을 그렇게 접하다가 그들이 변화되어지고 세상을 바꾸고 역사를 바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 아, 그분들은 뛰어난 분들이니까요. 그럴까요? 아니요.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다만 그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 말씀에 대한 역사가 나타났기 때문인데, 우리는 말씀이 들어오면 이 말씀은 나에게 적합한가 적합하지 않은가 요거를 딱 재본다고. 여러분, 말씀이 있고 내 생각이 있으면 내 생각에 말씀을 끌어오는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을 말씀에 끌어 붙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캐논이에요. 캐논. 기준이 되는 거예요. 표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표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야지 내 생각에 말씀을 인용해서 붙이기 시작하면 말꾼만 되어져 버린다고요. 말은 잘하네. 이 말이 왜 나왔게요? 성경을 잘 알아가지고 이런 땐 요 말 갖다 붙이고 저럴 땐 저 말 갖다 붙이고 그럴 땐 또 그 말 갖다 붙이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잘 빠져나가. 그러니까 말은 잘한다는 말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말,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변화되어지는 삶이 되는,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을 부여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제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주 자주 사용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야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요게 칠 장 마지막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잘 아시죠? 복 있는 사람은 그 시편에 있는 말씀이고, 팔복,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팔복을 말씀하시잖아요. 팔복 말씀하면서 비유로 쭉 말씀하시잖아요. 산상수훈 말씀하시잖아요. 산상수훈 주옥 같은 그 말씀을 쭉 전하시고 결론이 뭐냐면, 누구든지 이 말씀을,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산상수훈의 주옥 같은 말씀의 결론이 뭐냐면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예요. 오늘도 설교를 듣고 재밌는 얘기를 듣고 말씀은 생각 안 나고 예화만 생각나고, <laughs> 여러분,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참 재밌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대로 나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되고, 그 결단에 대한 실천이 있을 때, 그럴 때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도 참 기구했지요. 왜냐하면 여덟 살 때, 여덟 살이면 뭘 아나요? 여덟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어머니가 평소에 읽던 성경을 유품으로 남겨두시면서 너는 이 성경을, 이 말씀대로, 이 성경을 읽고 이 말씀대로 살아라. 이게 어머니의 유언이었어요. 여러분, 유언장 작성하셨나요? 응? 앞에 노는, 기름진 노는 큰아들, 뒷동산은 둘째 아들 그랬다간 전쟁 납니다. 에? 좋은 땅은 형한테 주고 나는 저 쓸모없는 맹지 산만 줬다고 전쟁 나. 그런 걸 유언으로 쓰지 말고 신앙적인 말씀을 유언으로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링컨이 그냥 링컨이 된 게 아니에요. 그가 미국 사회 그때 정말 고질적인 것은 노예 문제였거든요. 남북전쟁이 전쟁을 치를 만큼 노예 문제가 심각했었잖아요. 그 노예 해방 문제를 누가 뭐라고 해도 말씀에 입각해서 뚜벅뚜벅 그 길을 걸어간 사람이 아브라함 링컨이잖아요. 지금도 미국은 대통령 되면 뭐 해요? 선서하지요? 선서할 때 어떻게 해요? 성경책을 놓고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사람들은 여기 있어요. 국민, 백성들은 여기 있어요. 그런데 보이는 백성들, 국민들만 볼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갈 겁니다. 이거 그때부터 시작돼 가지고요, 지금도 그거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선서할 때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거 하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 링컨이 어머니가 주신 말씀, 여덟 살, 여러분 여덟 살 때 유언이 기억이 나요? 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이 나겠느냐고요. 그 말씀을, 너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역사를 바꾸는 능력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읽으며 성경의 말씀을 교훈 삼아 성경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이 오늘 우리들을 변화시키시고 생명의 능력으로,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는 자에게 믿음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